편의점에서 만들 수 있는 음식 이런 거 해가지고 만들었던 예리 정식인데
오, 한번 보자. 어떻게? 어이구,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만들었죠.
한 거야? 지금 만든 거야, 이게? 응.
뜨끈뜨끈해요.
보자, 보자. 오픈. 이게 뭐지? 핫소스구나.
아니요, 아니요. 이거 초장 언니.
아, 진짜?
제가 또 초장을 좋아했었어요.
좋아해.
한때 좋아하고 지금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저는 하나에 꽂히면 그것만 이렇게 깊게 파는 스타일이어서 이게 뭐냐면 편의점에서 파는 삼각김밥이랑 계란 후라이를 할 수 있으면 후라이하고 초장이랑 참치 그리고 이거 3분 요리 짜장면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 먹는 거거든요.
<laughs> 진짜? 응. 오. 응. 응. 그래서 비벼? 진짜?
제가 근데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은 적도 진짜 있었어요.
진짜? 봐봐. 삼각김밥은 어디에 있는 건데?
여기 밑에 이제 깔려있어요.
아, 진짜? 해봐, 한번.
스트링 치즈까지 있거든요.
오.
이렇게 해서 진짜 맛있어요, 이게.
아, 여기 밑에 깔려있네, 스트링 치즈가.
근데 이렇게 해서 저도 나름 요리에 관심을 가진 지 좀 오래되긴 했거든요.
왜 싫어? <laughs> 요리라고 지금.
<laughs> 이게 요리인데, 그치?
아, 나 해봐. 한번 먹어봐. 내가 너가 먹는 거 한번 보고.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여러 번 먹었어요. 방송에서도 먹고 또 다른 방송에서도 먹고.
진짜? 와, 비주얼은 일단 충격적이야.
근데 제가
아, 다 좀 비벼져 있다.
더 비벼야 돼요.
진짜? 이거 뭐지? 그 유리한 식탁에는 그 나중에 따로 그냥 우리가 <laughs> 언니 숙소에 놀러 와서.
아니, 언니 이거 진짜로 이게 너무 뭉쳤다. 언니 새 숟가락으로 제가 한번.
응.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근데 면이 다 부서졌네? 면이 있긴 있는 거지.
네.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해서 계란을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 약간 맛있는 향이 나긴 하네. 우와.
스트링 치즈.
치즈도 같이 넣고 여기 위에 계란도 한번 얹어볼게.
계란을 넣어야 돼. 진짜 맛있는데?
먹어볼게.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음, 음,
맛있어.
음. <laughs> 내가 먹어볼게. 기다려.
근데 약간 호감 되게 호의적인데요, 반응이?
뭐가? 언니가?
언니의 반응이?
어디가 호의적이야? <laughs> 기다려, 기다려. 언니가 한번 먹어볼게.
근데 맛있지 않아요, 언니?
음.
여기서 떡볶이 한 입 하면 금상첨화. 예리한 정식과 유리한 식탁의 콜라보레이션.
야, 누가 해준대? 콜라보레이션. 아니, 그게 아니라 예리야.
근데 은근 중독성 있죠.
아니, 이거를 누가 어쩌다가 이렇게 만들게 된 거야?
계속 계속 제가 편의점에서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 밥알은 그 삼각김밥의 밥알이야?
네, 그러니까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뭐 볶음밥 안 해도 되고. 근데 맛있죠?
일단 신기해. 맛이 조금.
그쵸? 거봐.
신기하고 여기다 언니는
그래, 언니가 뭘 들어가면 이렇게 좋을지 전문가로서.
청양고추? <laughs> 아니고 청양고추 구하기 어려우니까 여기에 조금 뭐 고추장이라도 고추장으로 바꿔도 맛있을 것 같아.
고추장. 아니면은 이 삼각김밥 맛을 뭐 매운 맛으로 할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맛있죠? 계속
아직 맛있다는 얘기는 한 번도 안 했어.
그랬어요? 뭐 그런 걸 굳이.
이걸 어떡하지?
근데 진짜 괜찮죠? <laughs> 괜찮죠?
아, 너가 너무 귀여워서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어.
근데 괜찮죠?
아, 뭐 자꾸 괜찮다는 거야.
<laughs> 아, 웃겨.
<laughs> 예리야,
근데 언니 어때요?
참치가 들어갔어?
참치 들어갔죠?
언니가 기다려봐.
자, 예리 정식을 맛보소.
의외로 많이 먹어.
그래요, 이게 많은 분들이 이게 비주얼을 보고 좀 처음에 놀라셔가지고.
아니, 왜냐면 뭐라고 도대체 코멘트를 해줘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계속 먹어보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맛이 없으면 또 계속 먹기가 힘들거든요.
맛이 없진 않아. 왜냐면 인간적으로 이게 짜파게티를 먹는데 맛이 없으면 너 진짜 너는 벌 서야 돼.
그러니까.
그거 가가지고 화장실 청소해야 되는데 이거 여기다가 차라리 고추장을 좀 넣고 그 다음에 김가루 같은 걸 뿌려야 될 것 같아.
여기 김가루가 또 있죠. 삼각김밥에 삼각김밥이니까 김이 또 여기 안에.
그러니까 김이 조금 더 있어야 되겠는데? 아니면 이 식감이 이상해.
아.
그지?
<laughs> 북북. 아.
식감이 이상하지, 너가 봐도.
아니 여기다가 아 그러니까 언니는 이거 맛 괜찮아 진짜.
이런 식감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 맛을 좀 뭐라 그래야 될까? 그냥 막 먹기 <laughs> 괜찮은데 이거를 뭘 어떻게 하지? 아, 얘를 어떻게 하면 좋니?
근데 저 또 귀가 얇거든요. 이제 제가 듣고 싶은 말만 <laughs> 들으면은
<laughs> 진짜 김자반 같은 거라도 막 뿌리면 괜찮을 것 같아.
괜찮죠, 근데? 이게 계속 그러니까 유리 언니가 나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이거를 어떻게 하고 싶다 진짜. 아니 왜냐면 맛있는데 아니 무슨 말이 듣고 싶은 거야?
어때요? 어때요, 언니? 계속 어때요? <laughs> 좋은 말 들을 때까지 어때요?
그거 해줄게.
맛있다, 예리야.
괜찮? 아 맛있진 않아 예리야.
유리한 식탁에 메뉴로 써도 되겠다.
아 맛있지 않아. 어디다? 야 이거 어디다가 이거. 야 이거 이거는 괜찮아. 괜찮은데
아,
그냥 급하게 먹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맛은 있어 예리야 그치?
그쵸? 그러니까 이것만 쓰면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맛있어. 맛은 있어. 맛있어 맛있어 예리야. 근데 이거 너도 진짜 해 먹는다고?
네, 먹었었어요. 한 2017년쯤에 제 방송을 했었는데,
<laughs> 이제 못 먹겠지.
이런 거 한번 맛보니까.
근데 이거 폭탄 칼로리 느낌 나는데 그치?
그렇죠. 또
근데 정말 체력은 엄청나게 뭔가 빠른 시간 안에 회복되긴 하겠다.
맞아요. 이제 좀 칼로리 신경 쓰시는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와. 음.
근데 너무 근데 저는 오늘 이게 중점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제 선물이고.
음. 그래도 아 그래 언니한테 일단 언니한테 이따위 거 줘서 고맙고.
<laughs> 아니, 내 선물. <laughs> 약 1050칼로리라고 이게.
진짜 내가 아마 먹은 거야. <laughs> 지금 방금 먹은 게 한 300칼로리 될 거야. 3, 400칼로리.
그만 먹어요.
진짜?
그만. 자.
이것도 안 먹을 다.
그러네.
아 그렇네. 그래도 신박한 어떤 메뉴를 개발하는 데는 예리야 잘했던 것 같아.
소질 있죠?
응. 근데 이거를 팔면 안 되고 언니만 먹게 해줘. 그냥 <laughs> 팔면 절대 안 돼. 난 너가 요거도 먹는 꼴을 못 보겠어.
그런가?
맛있어. 아 맛있는데.
또 근데 많은 분들이 이미 접해가지고
맛있다고 하지.
제 팬분들이
의외로. 아이고 우리 예리 팬들이 예리가 한다면 다 좋아가지고.
제 우리 팬분들이 또 이렇게 했더니 직접 만들어 보셨더라고요.
응.
많은 분들이. 그래서 다 보편적으로 맛있다는 평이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뭘 잘못 넣으셨는지 제가 얘기한 레시피대로 만들지 않은 것 같아요.
응. 응.
제 생각에는.
그래서 맛이 없었대?
배탈이 나셨다고 유명한 일화인데 근데 그거는 제가 만들어 드렸어야 되는데 레시피를 잘못 넣으신 것 같아요.
인정. 어쩌면 좋아. <laughs> 그건 아니야, 예리야.
<laughs>
정확하게 <laughs> 이 요리와 이 레시피라는 건
근데 맛있죠, 언니?
아 얘가 왜 자꾸 <laughs> 맛있다고.
아니 맛있잖아 이게.
어? 아니 맛이 없잖아.
맛없을 수가 없는 그런 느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맞아 맞아. 근데 왜 너는 자꾸 안 먹는 거야? 배부르지?
저는 이미 배불러요. 저 이거 너무 맛있. 전 이게 너무 맛있네요.
그래.